네, 존경하는 위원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법제사법위원회 위원 최혁진입니다. 지난 회의에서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초선은 가만히 있어라는 폭언을 퍼부으며 동료 의원을 모욕했고, 일부 의원들은 집단적으로 회의를 지연시키며 국회 책무를 방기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구태 정치와 막말 정치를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이 부여한 권위와 국회 본연의 품격을 반드시 되찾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이 법사위에 요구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첫째, 내란 세력의 철저한 척결입니다. 내란은 국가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반역행위입니다. 저는 법사위에 오기 전 김충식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김충식은 윤석열 정권의 국정농단 배후로 지목되는 자이며 이재명 전 대표 테러 사건과 12.3 내란에도 깊이 개입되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특검을 통해 진상을 끝까지 규명하고 배후 세력을 발본색원해야 합니다.